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 영상은 나는 솔로에 편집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리뷰를 한 것이니 출연자들의 사생활과는 무관하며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는 음, 광수님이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어가지고 리셋이 됐을 거 아니냐 이거지. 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영숙과 영자는 누가 더하다 할 것도 없이 빌런의 진가를 보여줍니다. 이번 화를 보면서 자기들이 이제 벌린 일을 어, 수습하기 힘들어지니까 서로한테 이제 떠, 떠넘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어, 진짜 웃겼어요. 일단은 어, 영숙은 광수한테 옥순을 의심하게 만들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불신까지 하게 되고, 아, 그 여자 이상한 여자다, 내가 되었다, 그 지경까지 가게 영숙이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영수하고 데이트를 하고 영자는 까이고 옵니다. 영식, 영철, 그리고 상철, 영자 이렇게 이제서 옥순이 말을 하죠. 어, 나는 광수한테 직진이었는데 광수가 오늘 배신 때리고 정숙이랑 나가니까 나 이제 끝이다. 어, 그러면서 말을 하니까 영철이 뭔가 이상한 거야. 아니, 영수 아니었어? 나 지금까지 영수인 줄 알았는데? 그랬더니 아, 아닌데? 나는 영수는 오빠 동생으로만 생각했는데? 이러니까 거기에서 뭔가 이상해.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영자가 어, 영철한테 나오라는 신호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영철을 끌고 나가죠. 영철한테 어, 은근슬쩍 말을 합니다. 어, 저거 옥순이가 거짓말하는 거다 이거지. 어, 옥순님이 여자들끼리 있을 때는 영수님 좋단 얘기 안 하다가 영수님 만나가지고는 처음부터 나는 너였다 이러면서 영수님한테 꼬리쳤다고 이러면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들끼리 있을 때도 울면서 질질 짜죠. 그러니까 내가 오늘 가서 까이고 온 거는 옥순님이랑 영수님이랑 잘 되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까인 것도 없지 않아 있다. 그 이유도 하나다 이거지. 그러니까 순자가 물어보죠. 왜? 영수님이 옥순님이래? 그래서 너 싫대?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옥순님이 영수님이래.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현숙이 광수님 아니고? 그러니까 영자가 말하죠. 아니야. 옥순님이 음, 영수님한테 그 좋다는 표현을 데이트 때 계속 한 것 같다고. 나는 몰랐는데 그런 것 같다고. 이러면서 어, 그 자기네 뇌피셜을 아예 결정지어서 둘이 얼레리 꼴레리야. 어, 나 몰래 뒤통수 쳤어. 막 이런저런 수다 떨고 있을 때 옥순이 왔어요. 순자도 오, 영수한테 이제 올인을 할 거기 때문에 옥순한테 물어봅니다. 언니 혹시 영수한테 더 알아볼 마음 있어요? 그랬더니 바로 옥순이 생각도 안 하고 아니? 그때 영자가 선수를 치죠. 어, 전혀? 이러면서 어, 놀래요. 나는 몰랐다 이거지. 나는 지금까지 잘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니었어 언니? 이 모드로 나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현숙은 근데 눈치 깠을 거라고 생각해요. 워낙에 현숙은 선수기 때문에 아, 영자 이것이 우리한테 구라쳤구나. 어, 근데 지금 어, 까발려진 거구나.
그리고 영숙이 또 들어옵니다. 어, 그때 옥순이 말을 해요. 응, 광수님이 나한테 직진이라고 했는데 오늘 배신 때리니까 나 지금 완전 실망해서 어, 이제는 광수님이랑 안 할 거다. 그렇게 말을 해버리죠. 그리고 남자들한테 광수님이 뭐 리셋이 됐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 와, 어이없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그러니까 영자가 영숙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죠. 어제 영숙님이랑 광수님이랑 데이트했으니까 언니 혹시 뭐 해줄 말 없어요? 그러니까는 음, 광수님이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어가지고 리셋이 됐을 거 아니냐 이거지. 영자한테 영숙이 뭐라고 얘기를 했었죠? 옥순님이 영, 광수님을 선택할 것 같아? 아니지. 지금 영수님이랑 어, 서로 알아보고 싶어 하는데 분명히 어, 광수님 선택 안 한다고. 옥순은 광수 선택 안 해. 영수한테 가고 있어, 마음이. 그러면서 영숙이 말을 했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광수한테 경각심을 가지라고 말을 해줬다고 영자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랑 비슷하게 말을 합니다. 옥순님이랑 영수님이랑 그 한복 입고 있었을 때, 어, 둘이 뭐 궁금할 수도 있는 거고 비주얼도 괜찮고 해서 그래가지고 뭐 둘이 광수님이랑 옥순님이랑 뭐 마음을 뭐 확실히 주고받았다고 해도 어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도 옥순님한테 경각심을 가지고 더 확실히 어 알아보라고 광수님한테 그렇게 말을 했다. 아니죠. 어, 옥순은 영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잖아요. 그때 정숙이 들어오지. 정숙이 옆에서 들으면서 어 이게 왜 개풀 뜯어먹는 소리인가. 그러니까 정숙이 말하죠. 잠깐, 잠깐. 지금 이런 일들은 다 말이 와전이 돼서 생긴 거다. 다 그냥 본인들한테 들으라고. 이때 영숙이 뭔가 잘못됨을 느껴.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을 합니다. 영자, 광수, 옥순 이렇게 세 명은 어, 삼자 대면을 한번 하라 이거지. 그러니까는 영자가 그때 화들짝 놀래. 나는 왜? 이러면서. 왜냐? 영자도 자기하고 동, 자기 의견에 동조를 해가지고 광수하고 얘기할 때, 음, 자기하고 비슷하게 자꾸 말을 했고, 그리고 옥순한테 들은 얘기 똑바로 얘기 안 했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도 다르게 한 것도 있고, 옥순 앞에서 광수한테 했던 얘기를 뭐 제대로 말을 하기가 힘들 겁니다. 너도 한번 당해봐라. 네가 나를 지금 물고 늘어졌으니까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거지. 이때 정숙이 말하죠. 너도 있잖아. 거기에서 이제 영숙이 어 화들짝 놀래지. 음, 나는 랜덤이잖아. 랜덤은 데이트가 아닌가? 서로 떠넘기려고 하는 것도 웃겼지만 어, 지 혼자 숨으려고 하는 것도 진짜 웃겼어요. 그리고 이제 정숙이 옥순한테 음, 말을 해주죠.
이게 영숙과 광수가 말이 전혀 다르다. 이 말을 해주는 자체가 일단 영숙을 전혀 믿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영숙의 얘기를 일단 광수한테 많이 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숙이 주요 원인 제공자라고 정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어, 영숙의 신용도가, 신뢰도가 지금 아예 정숙한테는 박살이 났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